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다상품권입니다. 운정 사시는 분들이라면 요즘 한 가지 소식 때문에 들떠 계시죠? 맞습니다. 바로 10월 오픈 예정인 운정 스타필드 빌리지. 쇼핑, 맛집, 체험 공간까지 다 갖춘 복합몰이라 기대감이 엄청나죠. 그런데 막상 가서 쇼핑하려고 보면 생각보다 지출이 큽니다. 이왕이면 똑같이 쓰더라도 조금 더 알뜰하게 쇼핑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래서 오늘은 운정 스타필드 상품권 할인 구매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희 바다상품권은 운정 스타필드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이미 파주 신세계 아울렛이나 롯데 아울렛 가시는 분들이 꼭 들러주시는 필수 코스인데요. 운정 스타필드에서도 신세계 상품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미리 할인된 상품권으로 준비만 하시면 쇼핑 금액을 줄이는 건 정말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0만원짜리 상품을 97,000원에 구매할 수 있다면 그 차액으로 추가 쇼핑도 가능하고 기분 좋게 절약까지 되는 거죠. 요즘 많은 분들이 생필품, 의류, 선물용까지 다양하게 활용하고 계세요. 바다상품권에서는 당일 신세계 백화점 상품권의 할인율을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며 다양한 종류의 상품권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10월 오픈 전에 미리 상품권 준비하셔서 가족 나들이나 데이트 쇼핑도 알뜰하게 즐겨보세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채팅이나 전화 상담 가능하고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안내 링크도 남겨둘게요. 운정 스타필드 가시기 전 바다상품권 꼭 기억해두세요.